안녕하셨습니까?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대한민국의 대기업들은 돈 많은 고령자를 타겟으로 삼은 하이엔드 럭셔리 실버타운이나 요양센터를 만드는 데 몰두해 있습니다만, 한국보다 이십 년 먼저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 일본에서는 중산층에게 합리적인 비용으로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실버타운들이 잘 포진되어 있습니다. 이러다가 육십 대에는 은퇴 이민으로 동남아로 가고 팔십 대에는 실버타운 이민을 일본으로 가야 한다는 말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일본에서는 실버타운을 고령자 주택이라고 부르는 모양인데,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들 중 가장 앞서가는 회사가 있는데 바로 코코펜이라는 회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기준으로 일본 전역에 걸쳐 이백팔 개의 지점, 총 만 육백칠십구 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코펜이 운영하는 고령자 주택이란 과연 무엇이냐 하면 우리나라의 실버타운과 요양센터가 합쳐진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건강해서 혼자 잘 걸어다니시고 활동하시는 분들부터 병상에 누워 지내시는 분들까지 다 입소하실 수 있거든요. 이들이 내세우는 특징을 보면 왜 코코펜이 인기가 높은지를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한국의 경우 실버타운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적어도 몇 천만 원씩 하는 거액의 보증금을 내야 하지만 코코펜에는 이런 거 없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합리적인 월 비용입니다. 십팔 스퀘어 미터 크기의 일 인실의 한 달 비용은 식비를 시작으로 이런저런 비용 모두 합쳐 최고 십이만 구천 엔입니다. 십팔 스퀘어 미터라고 해서 어우, 그거 너무 작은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한번 사진 보세요. 구성이 좋지 않습니까? 이 비용을 요즘 환율로 계산해 보면 대략 백십사만 원, 백십오만 원 정도 합니다. 부부가 함께 거주하는 이 인실도 있고요. 이 비용은 일본 노인들이 정부로 받는 국민연금격인 후생연금 평균 급여액과 같은 규모여서 중산층이라면 누구나 부담 없이 지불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우리가 딱 봐도 부담이 없잖아요. 기초연금 받으시는 분들도 들어가실 수 있겠습니다. 보시는 표와 같이 주황색으로 표시된 코코펜의 가격대는 맨 위에 있는 값비싼 실버타운과 또 맨 아래에 있는 저소득층을 위해 정부에서 운영하는 시설 사이 중간에 딱 위치하고 있습니다. 코코펜이 생기기 이전에는 중산층 고령자들이 이 둘 사이에서 입수할 만한 것이 없었다고 그럽니다. 세 번째 특징은 스물네 시간 삼백육십오 일 요양보호사와 간호사가 상주해 있어서 일상은 물론 긴급시 대응도 할 수 있으니 입주자나 가족들이나 모두가 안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에이, 그래야죠.
네 번째 특징은 너무나도 당연한 거겠지만 시설 내 모든 설비들이 고령자를 위해 설계되어 있다는 겁니다. 말 난 김에 시설을 한번 둘러보실까요? 제가 찾아가 본 곳은 도쿄타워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오십팔 층 고층 타워 맨션인 가치도끼 더 타워에 위치한 코코펜입니다. 코코펜은 이 빌딩의 일 층부터 사 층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거주 인원은 현재 서른네 명이고 평균 연령은 팔십칠 점 칠 세입니다. 앞서 일 인실과 이 인실 이미지를 보셨습니다만 각 방에는 미니 부엌과 함께 화장실 그리고 욕실이 딸려 있습니다. 이건 욕실 사진인데요. 욕실은 건강 상태에 따라 젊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것과 별반 없는 욕실도 있고, 병상에 누워 지내시는 분은 이렇게 기-, 기계의 도움을 받아 목욕을 하게 됩니다. 식당은 이렇게 널찍하니 차려져 있고 사회복지사의 도움을 받아 프로그램도 운영합니다. 둘러보시니까 어떠십니까? 우리나라에서 비싸게 주고 들어가는 실버타운만큼이나 깨끗하고 널찍하니 좋지 않습니까? 가성비 좋은 실버타운이라는 게 확 느껴지면서 나도 나중에 나이 들면 일본으로 이민 가서 이런 실버타운에서 지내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 우리도 이제 중산층을 위한 이런 합리적인 가격대의 실버타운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본도 하는데 우리나라라고 못할 일이 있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그만 대기업이 아주 비싼 실버타운에만 관심 둘 게 아니라 보증금 없이 월 이용료 백십오만 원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중산층을 위한 시설에도 관심을 좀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 기초연금 받는 것으로, 국민연금 받는 것으로 아무 걱정 없이 실버타운에서 노년을 보낼 수 있다면 노후 걱정에 대한 부담도 굉장히 줄 겁니다. 그렇게 되면 사는 것도 즐겁겠죠. 부디 우리나라에도 이런 중산층을 위한 실버타운이 생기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루를 충만하게 살아가는 좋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지난 삼월 오일에 문을 연 실버들의 전성시대 네이버 카페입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해주는 넓은 마음과 나와 다른 생각을 지닌 사람까지 포용할 수 있는 열린 마음을 갖고 계시다면 실버들의 전성시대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댓글란 맨 위에 적어놓은 링크를 누르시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아주 쉬워요.